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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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목소리.
우리의 목소리.
우리 여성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을까? 다양한 세대의 여성들을 만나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우리의 서아입니다. 오늘을 끝으로 벌써 우리의 목소리가 마지막 회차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디비에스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의 목소리를 들어보았는데요. 십 대의 예서님, 이십 대의 유빈님, 삼십 대의 혜진님을 만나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고민과 생각들을 얘기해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제 막 이십 대 반열에 올랐는데요. 십 대의 목소리를 통해 십 대 때 했던 생각들을 다시 돌아볼 수 있었고, 이십 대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지금 하고 있는 생각들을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 삼십 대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새로운 생각들을 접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지금까지 나왔던 목소리를 들으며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십 대의 목소리로 돌아가 볼게요.
예서의 꿈이 있나요?
네, 저는 꿈이 두 가지인데요.
예서양 꿈이 승무원, 건축 디자이너였죠?
직업으로는 승무원, 그리고 건축 디자이너 이렇게 하고 싶고요.
꿈이 많은 십 대 예서양을 보고 나도 예서양처럼 꿈이 많았었는데 그 많던 꿈은 지금 어디 갔지?
직업이 아니고는 저는 기타를 전공해서
기타 되게 잘 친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여러분은 여러분의 꿈을 잘 키워나가고 있나요? 문득 궁금해집니다.
않으신가요?
저는 어른이 돼보고 싶어요.
예서양은 어른이 되면 지금까지 못했던 많은 일들을
왜요?
아, 저 왜냐면 어른 되면 할 수 있는 것도 훨씬 많아지니까 어른 돼서 해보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고 했죠. 여러분은 십 대였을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나요?
지금 하고 싶은 거를 더 많이 하고 싶다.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나요?
네.
저는 예서양처럼 어른이 되면 학생 때 못했던 일들을 다 해볼 수 있어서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는데요.
지금까지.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저도 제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채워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십 대 예서양의 목소리를 들으며 친구들과 마냥 즐겁고 순수했던 우리들의 학창시절이 떠올라 더욱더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이십 대의 목소리를 들려주신 유빈님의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유비님이 지금까지 살면서 해온 가장 큰 도전은 무엇이었을까요?
유빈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같은 이십 대로서 공감되는 것이 많다는 학우분의 반응도 있었습니다.
저 제가 이번 여름방학에 국토대장정 그런 걸 다녀왔어요, 대장정을.
네.
근데 이제 오박 육 일 동안 팔십칠 킬로미터를 걸었는데, 근데 저는 그게 가장 큰 도전인 것 같아요.
국토대장정을 하기로 마음먹고 곧바로 실행에 옮겨 도전한 유빈님을 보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지금까지 이런저런 핑계로 미뤄왔던 일들을 저도 유빈님처럼 용기 있게 도전하고 싶어졌어요.
또 청춘에 대한 유빈님의 답변을 듣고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물레방아 같다고 생각해요. 그 물레방아가 누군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멈추지 않는 이상 끊임없이 스스로 돌아가잖아요.
사회가 청춘들에게 틀에 박힌 일들을 요구하고 우리들은 그 속에서 수동적으로 살아가는 물레방아다 라고 답변해 주셨죠.
그리고 되게 힘들게 반복적인 일을 계속 하는 건데 우리 사회가 청춘들에게 물레방아 같은 걸 요구한다는 느낌을, 느낌을 받았어요.
이 말을 듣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온전히 나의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가 정해놓은 길을 따라가고 그것만이 옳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지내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청춘하면 낭만적이잖아요. 도전하지 마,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 청춘이라는 사회가 강요하는 청춘에 대한 시각을 엿볼 수 있는
자신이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결정하는 자유로운 새처럼 살고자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유빈님을 보고 저도 그렇고 학우 여러분도 많은 용기를 얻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유빈님께서 말씀하셨던 세상이 요구하는 청춘이 있다면.
그럼 마지막 삼십 대 목소리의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가지고 있는 꿈은 되게 진부하긴 한데 그냥 행복한 사람이 <laughs> 되는 게 제 꿈이에요.
삼십 대의 목소리의 주인공은 국제경영학과 조혜진 교수님이셨습니다.
그러니까 행복하고 싶고 그거를 위해서 목표들을 세우는 거죠.
학생을 가르치는 교수님이 아닌 어린아이가 있는 삼십 대 여성의 입장으로 바라보니 엄마의 위치에서 삼십 대 여성에게서 또 다른 감동을 느낄 수 있었어요.
생활의 목표. 어, 뭐 돈을 이만큼 벌어야겠다. <laughs> 주식 수익률을 이만큼 내야지. 어, 뭐 딸을 이런 데 보내서 이런 사람으로 좀 더 키워봐야지.
저는 특히 삼십 대 여성이
이런 현실적인
청춘이란 무엇인지.
생각한 청춘은 나만을 위한 선택을 해도 괜찮은 시기 같다라는 대답에 나의 미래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갈피를 못 잡는 요즘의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네, 나만을 위한 선택을 해도 괜찮은 시기? 그러니까 나만을 위한 선택을 해도 그걸 누구도 이기적이고 무책임하다고 하지 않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교수님의 숨겨진 취미가 에프피에스 게임이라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어,
각자 본인의 방법대로 스트레스를 푸는 취미가 있는데 교수님도 게임을 통해 스트레스를 푼다는 사실이 놀라우면서 재밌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삼십 대의 목소리를 듣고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나요? 사람의 목소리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나이에 따라 각각 다른 깊이와 울림을 가지고 있듯이 각 연령대마다 느끼는 감정들도 다르다는 것, 여러분도 우리를 통해 느끼셨나요? 저희 DEBS가 들어본 목소리는 비록 세 명뿐이지만 십 대라서, 이십 대라서, 또 삼십 대라서 할 수 있는 생각의 결은 비슷할 테니 여러분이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여러분은 어떤 목소리를 갖고 있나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우리의 목소리.